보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 다시 오고 입을 누르면 진엔딩입니다. 일단 다시 한번 여기서 눈물, 눈물 엔딩을 보고 그냥 숨 막혀서 죽은 걸로. 아, 불쌍하다. 아, 빨리 죽어줘라. 엔딩 보자. 그만 좀 참아라. 통생다가 죽은 엔딩까지 완벽하게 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엔딩까지 보... 자, 드디어 이십팔 번째 엔딩인데요. 여기서 코를 누르고 자, 독가스에 숨을 못 쉬어서 죽는 엔딩 보고 다시 이십구 번째로 요게 돌아오면 진엔딩 볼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진엔딩 보기 위해서 진짜 힘드네요. 빨리 죽어라! 그렇지, 사망해주면서 요 엔딩까지 봤죠? 그럼 마지막 진엔딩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시. 자, 드디어 여기까지 왔고요. 여기서 다른 거 누르면 안 돼요. 다시 입을 눌러서 깨뜨려 준 다음에 진엔딩이다! 드디어 다 죽어서 황금왕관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엔딩이에요. 이십 다 죽었거든요. 진짜 다 죽었어요. 여기서 안 죽었으면 진짜 재미없어. 재미없는 게 아니라 안 할 거야. 아, 우와. 바나툰이 드디어. 자, 진엔딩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요 지금 타이밍에 짤짤 타이밍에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바꾸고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이 나올 것 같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잊으시면 안 되고 꾹 눌러주시고. 와, 진짜 대박이다. 부자 됐네 진짜. 대신 근데 원래는 죽으면 살아나지 않는데 죽어서 살아났었기 때문에 이렇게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점. 녹화 시간만 한 시간 반 걸려서 찍은 바나툰 모험을 찾아서 엔딩이었습니다. 이게 뭐야? 잠깐만. 와, 다행이다. 아, 용암에 탈 뻔. 오, 그래도 용암도 저 뭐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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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야, 잠깐만. 네 몸을 네가 잘 못 다루면 어떡해. 도망가 도망가 바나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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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그렇지, 역시 아까 나무 곰피할 때 나무 올라갈 때. 이거 뭐야? 거울 때문에. 아, 거울이 있었네 여기. 거울 잡아, 거울 잡아. 거울 잡고. 거울 지팡이가 그냥 보물이었네. 그럼 다시 돌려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다시 원래대로. 우와, 진짜 녹화 시간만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삼십 분, 한 시간 걸려서 찍었던. 아, 우리 내가 대장이 된 거야 지금? 아, 다시 돌려주고.
와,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바나툰이랑 악당이랑 같이 친구가 되는 기세가 되었고 바로 우리 바나툰이었습니다. 이게 엔딩이었습니다. 우와, 엔딩 보기 참 힘들다. 자, 이렇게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이십구 번 엔딩까지 다 봤습니다. 와우. 와, 대박이네요, 바나툰. 꽤 길었는데, 와, 바나툰 이렇게 재밌는 모바일 게임은 처음이었습니다. 영, 영상 녹화 시간만 한 시간 걸렸고, 자, 엔딩까지 봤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재밌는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